자, 렉스온 부스에 왔습니다. 렉스온이 사실 전시회에 잘 나오진 않거든요. 근데 이번에 오토살롱 위크에 특별한 모델을 출품을 했어요. 이 이제 바로 제 옆으로 보이는 모델인데 스타렉스 모델이에요. 근데 스타렉스 모델인데 후방을 프레임에다가 쭉 연장을 했어요. 캡을 씌워서. 외형적인 특징이 되겠어요. 거의 이게 외형적으로는 한 90cm 정도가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내부 길이는 한 60cm가 외부로 길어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 후방 공간을 욕실이나 샤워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의 스타렉스 캠핑카를 갖고 있는 차박 모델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렉스온에 전화를 문의를 하시면 이 부분만 장착을 할 수 있어요. 비용을 들여서. 요거는 <laughs> 괜찮은 생각 아이디어 같아요. 후방 쪽으로 확장되는 이 모듈, 얘는 이제 이름이 스타테일이래요. 꼬리를 말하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듈만 가격이 750만 원입니다. 부가세 별도로 해서. 이 안에 전기 같은 배선도 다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. 요 비용은 별도로 책정이 돼 있다고 그래요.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렉스온 같은 경우는 거의 개인 맞춤형 모델을 다 제작을 해주잖아요. 그래서 이 고객분 같은 경우에는 뒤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뒤에 한번 볼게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후방 쪽에 도어를 또 별도로 두었어요. 그 좌우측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긴 한데 후방 쪽에도 이렇게 출입문을 뒀고요. 이 안쪽을 욕실 바닥을 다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샤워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했고, 바로 3열 시트 뒤쪽으로 해서 좌우측 선반을 갖고 있는 가구를 뒀고, 개수대하고 수전, 그리고 좌측으로는 TV하고 접이식 테이블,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보면은 냉장고 박스예요. 냉장고를 아래쪽에 싹 담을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로 뒤쪽 후방 공간을 꾸몄습니다. 그리고 가장 조금 눈여겨볼 만한 점이 있습니다. 뒤쪽 3열 시트는 평상형으로 낮게끔 저렇게 놨고, 2열 시트를 수동으로 해서 쭉 펼칠 수가 있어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레버를 착자부를 잡아 다니면 네, 이렇게 앞쪽으로 눕힐 수가 있고, 착자부를 앞으로 전개시키고 등받이를 얘도 마찬가지 앞쪽으로 눕혀서 딱 두게 되면 이렇게 평탄한 침대를 마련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두 분 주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뒤들기 후방으로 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팝업 텐트를 또 설치해 놨어요. 그래서 토탈 4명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할 수가 있겠습니다. 가격 같은 경우에는 우리 렉스온으로 문의 전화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특별합니다. 이쪽 뒤쪽에 이렇게 쭉 확장을 해서 이런 별도의 캐빈을 만든 거죠. 사실 FRP로 잘 떠가지고요. 뒤쪽에 그동안 부족했던 샤워실 공간 말끔하게 해결을 했네요. 이동식 변기 이 안쪽에 두고 사용해도 되니까 화장실까지 같이 해결한 셈이 되는 겁니다. 굉장히 재미있네요, 여러분. 자, 그리고 스타렉스 좌측 슬라이드 도어 쪽으로 해서 이렇게 에어 텐트를 또 설치할 수 있게끔 했네요. 이 모듈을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 텐트는 지금 257만원에 이 확장 텐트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